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7월 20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칸 띵커에 따르면 전 영부인인 미셸 오바마가 실제로 생물학적으로 남성적인 트랜스젠더인지에 대한 오랜 추측을 잠재울 수 있는 새로운 증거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엘 길버트라고 하는 작가가 다큐멘터리 미쉘 오바마 2024라고 하며 Her Real Life Story and Plan of Power라고 하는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여기에는 바로 가장 큰 미스터리 중에 하나로 남아있는 미셸 오바마의 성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바로 미셸 오바마가 본인 자신이 선거를 하기 위하여 등록을 하였을 때 분명히 성별란에 M이라고 하는 male에 마크를 한 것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장면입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시카고 목사인 제레미야 라이트가 운영하는 동성애자 숭배 회합을 통하여 미래의 아내를 만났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이 소문은 2012년 재선 캠페인 이전에 맨 처음 불거져 나왔습니다. 길버트는 오늘 밝히기를 트랜스젠더 이론이 처음으로 널리 퍼졌지만 2014년에 조안 리브스라고 하는 탐사보도 기자가 여기에 대하여 미셸 오바마에게 질문을 던지면서부터 본격적으로 회자가 되기 시작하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 질문을 한 몇 달 후에 그녀는 의문의 죽음을 하였습니다. 이 조엘 길버트가 말하기를 미셸 오바마가 자기가 실수로 잘못 기재하였다고 하지만 만약에 이것이 사실일 경우에는 미국 최초로 성전환을 한 여성이 대통령 후보로 나서는 결과가 나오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팍스뉴스 진행자인 터커 칼슨은 항상 자신은 대선에 출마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혀왔습니다. 최근인 7월 초에도 칼슨은 나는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의 동기를 부여받은 적이 없습니다 하고 겸손하게 출마 의사를 거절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금요일 처음으로 터커 칼슨은 대선에 출마할 것인지 묻는 질문에 아니요라고 단호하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TV 진행자가 내년 대선 경선이 시작이 되면 잠재적인 대선 후보를 인터뷰할 것입니까? 아니면 대선 후보가 될 것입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터커 칼슨이 하나님은 미래가 어떤지 아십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참 애매모호한 대답을 한 것이죠. 이에 진행자가 현재 국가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니 자세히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 설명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미워하는 사람은 의무를 다하지 않고 연약하고 약한 사람들을 내몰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아이들을 떠나는 것은 아빠이지 아이들이 아빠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남자이고 저는 그 의무를 다하지 않고 있는 그들의 아빠를 보면 한 대 좁히고 싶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아이들이고 당신은 그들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며 가장 기본적인 위반을 하고 있는 공화당 수뇌부를 향하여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중간선거에서 라이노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화당의 미래는 어둡기만 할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저께 보도해드렸던 스티븐 콜버트 쇼의 직원들이 불법적으로 미국 국회의사당을 잠입하고 공화당 의원들을 괴롭힌 혐의로 체포가 되었습니다. 이들이 어저께 무죄 석방을 받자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선택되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의 위대한 미국 애국자들을 대하는 것과는 너무나 다르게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하며 지금 검찰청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그들의 결정이 같은 시민에 대한 결정으로서 너무나 편파적이고 공정하지 않다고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실위원회가 소위원회 패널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 소위원회 패널은 바로 조지 부시 행정부 시절에 국토안보부 장관을 지냈던 마이클 셔토프와 클린턴 행정부 시절에 법무부 차관이었던 제이미 고릭의 국토안보자문위원회 진실위원회 소위원회 패널의 공동의장입니다. 이들은 월요일인 7월 18일 진실위원회가 필요치 않다는 성명을 8월 초에 발표할 계획이라고 에포크타임즈와 인터뷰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한편 국토안보부 대변인은 에포크타임즈를 통하여 마요르카스 장관은 HSAC 소위원회 위원장과 만나 그들의 권고사항을 논의할 예정이며 전반적인 작업에 대해 보다 포괄적인 최종 보고서와 권고사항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소위원회는 부서 관련 허위정보 관련 활동을 브리핑한 후 이사회가 필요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8월 초 위원회 보고서의 초안을 발행할 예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지난 3월 이사회가 검열이나 어떤 식으로든 연설을 단속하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에 대하여 거짓 공격이라고 하며 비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인신매매와 외국의 테러들, 초국가적인 범죄 조직을 검열하기 위한 기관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으나 실제적으로는 이것이 일반 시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많은 우려를 낳았습니다. 한편 우드로 윌슨 센터에서 일하였던 니나 양코비츠는 취임한 지 2달 만에 위원장직을 사임하기도 하였습니다. 국토안보부에서는 올 3월부터 진실위원회를 가동하였다고 하고 있으나 내부 고발에 의하면 지난해인 2021년 9월부터 진실위원회를 실제로 가동하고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알래스카에서 40년 동안 상원으로 재직하였던 멀콥스키 가문이 몰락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인 프랭크 멀콥스키가 공화당 상원의원으로 재직을 시작한 1980년부터 2022년까지 근 42년 동안을 멀콥스키 부녀가 알래스카 상원을 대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당적은 공화당이나 최근에 하고 있는 행적을 보면 완전 민주당 추종자이기도 합니다. 리사 멀콥스키에 도전하고 있는 켈리 츠바카 후보는 리사 멀콥스키보다 훨씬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아차뜨그라 싶었던지 많은 라이노들이 대거 출동하여 리사 멀콥스키를 돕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미치 맥코넬이 700만 불을 모금하여 지원을 하고 있고 조지 W 부시가 현장에 날아가 리사 멀콥스키를 지지하는 연설을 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알래스카의 공화당 상원 후보 경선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마가팀과 라이노팀의 대결장으로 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공화당 내에서만 싸움이 아닙니다. 민주당이 지금 또 리사 멀콥스키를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원인 제인 셰안과 마크 워너는 리사 멀콥스키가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지지할 의향이 있다고 오늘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민주당원은 아니지만 알래스카 공화당 상원인 리사를 곤경에 빠뜨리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브라이언 샤츠 하와이 민주당 상원의원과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구동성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공화당원 중에 한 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치적인 정적인 민주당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화당 당원이라고 하면 그녀의 행각은 뻔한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탄핵에 계속 찬성표를 던졌으며 최근에 케탄지 브라운 잭슨 대법관 임명에도 적극적으로 지지를 하였던 라이노 중에 라이노이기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앤토니 파우치 박사가 최근 조 바이든이 물러나는 2024년에 자신도 은퇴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동물권리단체인 피타로부터 당장 물러나야 된다는 압력을 받고 있는 것으로 오늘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PETA, People's for the Ethical Treatment of Animal이라고 하는 동물 애호가 협회는 동물을 학대하며 실험을 하고 있는 앤토니 파우치가 2년을 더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고 하며 즉각 물러나라고 성명을 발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사미 스트릿이라고 하는 유명한 어린이 영화가 있죠. 그게 세사미 플레이스 캐릭터인 로시타가 퍼레이드 중에 두 명의 흑인 꼬맹이들에게 하이파이브를 하지 않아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분홍 옷을 입은 애와 푸른 옷을 입은 두 흑인 꼬맹이가 다가가서 하이파이브 손을 들었으나 로시타가 그것을 못 본 척하고 아니면 또한 못 보았는지 뒤에 있는 백인 여성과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매스컴을 타자 많은 흑인 인권단체 또는 인종차별 반대 단체가 세사미 플레이스에 항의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 로시타복을 입었던 그 종업원을 당장 해고하라고 날린 것입니다. 그러나 세사미 플레이스의 해명은 바로 저 로시타 유니폼을 입게 되면 눈이 코 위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보기가 힘든다고 합니다. 따라서 주로 정면을 응시하는데 꼬맹이들이 너무 가까이 다가오면 볼 수가 없게 돼 있어서 못 보고 보이는 뒤에 있는 어른이 가까이 있으니까 하이파이브를 한 것이라고 해명을 하고 있으나 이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끝까지 악의적으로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백인은 인종차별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흑인을 했다가는 미국에서 난리법석이 나고 있습니다. 바로 BLM 파워겠죠. 그리고 조 바이든 효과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예비역 공군 샘브로스키는 블루오리진에서 엔지니어로 앞으로 일하기로 오늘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링크드인 페이지에 보면 그는 제프 베이조스의 회사에 일해왔으며 또한 데이터베이스 엔지니어 그리고 락히드 마틴에서 일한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실제적으로 스페이스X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 우주여행 셔틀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여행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우주를 다녀와서 그는 자기의 스탠스를 바꿔 지금 블루 오리진의 엔지니어로 취직을 한 것입니다. 한 번은 승객으로 우주를 갔다 오고 이제는 엔지니어로 우주를 갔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회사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와 이번에는 블루 오리진인 것입니다. 자랑스럽게 트위터를 하며 링크드인에 너스레를 떨고 있는 것은 실제적으로 억만장자입니다. 이런 소셜 트윗이 나오고 또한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우주여행에 대한 노이즈 마케팅의 효과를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